대한민국 대통령이 김정은 수석 부대표, 부, 수석 대변인이라는
조용해 주세요. 나는 의장이 의회 모든 책임을 지는 사람으로서 오자 내리면 다 조용해지는 그런 의회를 원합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김정은 수석 부대표, 부, 수석 대변인이라는 낯뜨거운 이야기를 듣지 않게 해 주십시오. 불법 사찰과 블랙리스트 의혹은 이 정권의 추악한,
아니, 아니 잠깐만 좀. 아니, 아니 잠깐만 좀. 하자. 이제 그만해요. 그만해. 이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이게 뭐 하는 모습입니까? 포용성이 없으니까 이 정권이 힘들어지는 겁니다.
나, 나 원내대표님, 원내대표님 잠깐만, 잠깐만.
조용히 하십시오.
좀 조용해 주세요. 국회는 이렇게 하는 데가 아니에요. 국회는 민주주의의 본령이에요. 여기서 처음 시작이고 끝이에요. 여러분이 보여주는 모습은 이건 공멸의 정치예요. 상생의 정치가 아니에요. 조금씩 다운해요. 박수 칠 일이 아니에요. 박수 칠 일이 아니에요. 그런 말을 함부로 발언한다고 아무나 아무 발언이나 막 하는 게 아니에요. 품격 있게, 격조 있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의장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의장님, 의장님, 원고를 읽어보고 말씀하십시오.
조용해 주세요. 그러나 얘기는 들어줘야 돼요. 참아요. 참아요. 또 참아요. 최종적인 판단은 국민이 하시는 거예요. 청와대 스피커라는 소리를 듣고 의장도 참았어요.
어떻게 입법부 수장께서 블루하우스 스피커를 자처하십니까? 어떻게 심판이 선수로 뛰려고 하실 수가 있습니까?
청와대 스피커라는 소리를 듣고 의장도 참았어요. 나는 의장이 의회 모든 책임을 지는 사람으로서 영국 의회처럼 지팡이 하나 가지고 오다 내리면 다 조용해지는 그런 의회를 원합니다. 우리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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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 또 참고, 민주주의라는 게 그렇게 하루 뚝딱 도깨비 방망이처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속에서 아무리 말이 안 되는 소리라도 경청해서 듣고, 그 속에서 타산지석으로 배울 건 또 배우고, 또 그 속에 가장 옳은 소리가 있는지도 모르겠다라고 스스로 반성하고 들어야 돼요. 그게 민주주의예요. 이제 조용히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다 귀를 열고 들읍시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정치적 평가 여러분 마음대로 하세요. 예, 내가 볼 때는 상당한 걸음의 발언을 하셨어요. 그러나 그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는 우리 정치가 또 그 수준껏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믿으세요. 자, 조용하세요. 자, 이제 조용해요. 그리고 마무리 빨리 지세요. 원내대표님 이제 발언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이...
의장님 말씀에 일부는 감사드리면서 의장님 말씀에 또 일부는 역시 민주당 출신 의장님이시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연설 계속하겠습니다. 탈원전 부분도 하겠습니다. 탈원전은 또 어떻습니까? 세계 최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